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사십 편. 하늘이 수도를 이전하는 천도가 완성되다. 하늘이 땅으로 내려와 완성되었습니다. 하늘이 지구행성으로 수도를 옮기는 천도가 완성되었습니다. 무극의 파라다이스가 지구행성으로 수도를 이전하였습니다. 무극의 파라다이스에서 대우주를 주재하시는 창조주께서 지구 행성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 무극의 유토피아에 계시는 창조주를 탄생시키는 근원의 근원께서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무극의 파라다이스에 계시는 창조근원과 무극의 유토피아에 계시는 근원의 근원께서 지구행성으로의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을 이전하면서 수도 이전이 완성되었습니다. 비물질 세계를 중심으로 운영이 되던 대우주가 이제는 물질 세계를 중심으로 운영되기 시작하였음을 의미합니다. 무극의 유토피아에 있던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의 원형이 지구 행성으로 이전하면서 지구행성은 대우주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무극의 유토피아에 있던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의 원형이 지구행성으로 이전되어 가동을 시작하면서 지구행성은 물질세계의 자미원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구행성은 창조주께서 거하시는 자미원이 되었습니다. 지구행성은 근원의 근원께서 거하시는 유토피아가 되었습니다. 지구행성은 대우주의 수도가 되었습니다. 창조주께서 생명이 있는 모든 것들을 창조할 수 있는 창조주의 권능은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에서 나옵니다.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을 통하여 창조주께서는 생명체를 탄생시키고 생명체의 생로병사의 주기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행성마다 행성 고유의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행성마다 행성의 환경에 맞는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이 있습니다.
행성에 설치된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이 있기에 행성의 생명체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오전 열 시 무극의 유토피아에 있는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의 원형이 지구행성의 스타게이트를 통하여 지구행성에 설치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무극의 유토피아에 있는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이 지구행성에 설치되어 운영이 시작되면서 지구행성은 물질세계의 자미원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를 시작으로 지구행성에 새롭게 설치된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과 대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들이 서로 연결되어 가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무극의 유토피아에 있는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이 지구행성에 내려와 가동이 시작이 되면서 하늘이 땅으로 내려오는 수도를 이전하는 행정적 절차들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를 시작으로 새롭게 설치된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으로부터 지구행성에 기존에 있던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이 가장 먼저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구행성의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면서 불치병과 난치병을 치유할 수 있는 물질적 토대가 형성되었습니다. 지구행성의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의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면서 창조주의 권능을 펼칠 수 있는 물질적 토대가 형성되었습니다. 지구행성의 두 개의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연동되어 운영되면서 지구행성은 실질적으로 물질세계의 자미원이 시작되었음을 전합니다. 지구행성의 두 개의 빛의 생명나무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연동되면서 하늘이 지구 행성으로 수도를 이전하는 천도가 완성되었음을 전합니다.
시절 인연이 있는 하늘 사람들에게 대우주의 기쁜 소식을 우데카 팀장이 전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 우데카.